나는 대한민국 예비역병장이다. 안녕하십니까. 1980년대 모공시절 군대 이야기를 나누는 예비역병장입니다. 오늘도 저의 옛날 군대 이야기와 함께 추억여행 떠나시지요. 나의 상병시절 72번째 이야기. 유격훈련 8. 제1일차 오전 올빼미 체조. 유격장 첫날 교육집합을 위해 연병장까지 가는 길은 그야말로 고난의 행로였습니다. 세 번에 걸쳐 유격 조교에게 시달림을 받고 결국은 오리걸음으로 연병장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교육집합 시간을 7시 40분으로 한 이유가 거기에 있었습니다. 숙영지에서 연병장까지 5분도 채 걸리지 않을 거리를 20분 빨리 집합시켜서 기합을 주기 위한 것이었지요. 이윽고 전 대대 병력이 연병장에 정렬하자 하사 한 명이 교관에게 교육집합 보고를 했습니다. 교관인 구중대 소대장은 역시 빨간 유격교관 모자와 흰 장갑을 끼고 긴 지휘봉을 가지고 단상에 올라 지휘를 시작했습니다.
유격훈련에 입소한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이번 유격훈련을 통해 본교관은 여러분들을 일당백의 노도부대 유격전사로 만들 것입니다. 본교관과 조교들의 지시에 절대 복종하고 교육관 개인행동은 절대 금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인 훈련에 들어가기에 앞서 힘찬 유격대 구호를 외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예.
여러분 눈앞에 보이는 산이 무슨 산입니까?
사명산입니다.
우리들은 큰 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젊음이 넘치는 500여 명 병사들의 함성이 사명산 골짜기에 가득 차고 넘쳤습니다. 그러나 교관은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소리가 작습니다. 무슨 산?
사명산입니다.
이번에도 악을 쓰며 대답했습니다.
좋습니다. 앞에 보이는 사명산이 10리 이상 밀려가도록 유격대 구호를 힘차게 3회 외칩니다. 시작!
유격대, 유격대, 유격대.
유격장에서의 첫 교육은 유격제식과 PT체조입니다. PT체조를 배우기 앞서 유격장에서의 기본적인 제식과 행동요령 등을 먼저 배우게 됩니다. 유격장 제식이라야 차렷과 열중쉬어, 그리고 체조대형으로 벌려와 원대형으로 모여 등으로 아주 단순한 것들입니다. 그런데 지난 일병 시절 유격 추억담에서도 말했듯이 여기에 함정이 있었으니 그것은 유격장 제식은 평소 우리가 행하는 제식과 조금 달랐기 때문입니다.
먼저 차렷 자세에서는 일반 제식에서는 발끝 앞쪽을 45도 벌리는데 유격장에서는 발끝을 모으는 것입니다. 또 열중쉬어 자세에서 평소에는 뒤로 맞잡은 손을 허리 높이로 올려 잡는데 이곳에서는 엉덩이까지 내려뜨리는 자세를 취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PT 체조를 하기 위해 체조대형으로 벌려와 교육을 마친 뒤 원대형으로 모여를 할 때는 외치는 구호가 달랐습니다. 즉, 체조대형으로 벌릴 때는 유격대 구호를 외치고 원대형으로 모일 때는 유격만 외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PT 체조를 할 때 매 횟수마다 번호를 붙이는데 마지막 반복 구호는 붙이지 않는다는 것 등이 유격장 제식과 교육 간 주의할 사항이었습니다. 말로는 간단하고 쉬워 보이는데 막상 교육에 들어가면 그게 그리 쉽지 않았습니다. 평소에는 하지 않는 동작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차렷 자세에서 발끝을 모으지 않는다고 걷어차이고 열중쉬어 자세에서 손을 늘어뜨리지 않는다고 기합을 받았습니다. 조교들은 대호 사이를 번개처럼 오가면서 틀린 사람들을 걷어차고 기합을 줬습니다. 도대체 왜 유격장에서는 차렷 자세에서 발끝을 모아야 하고 열중쉬어에서 손을 늘어뜨려야 하는지 도무지 모를 일이었습니다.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무슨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것이 아니라 교육생들을 다잡기 위해 일부러 평소에 하지 않는 자세를 고안한 것 같았습니다. 솔직히 육격전을 펼치는데 발끝을 모으는 차렷이 무슨 필요가 있으며 팔을 늘어뜨린 열중쉬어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체조대형으로 벌렸다 다시 집합할 때 외치는 구호도 그렇습니다. 벌릴 때와 모일 때 구호를 다르게 해서 헷갈리게 할 이유는 전혀 없었습니다. 그저 트집 잡기 위한 수단으로밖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체조대형으로 벌릴 때는 별 문제가 없는데 육격만 외치면서 원대형으로 모일 때는 꼭 육격대를 외치는 사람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그 소리를 외친 몇몇 사람으로 인해 전체가 단체로 기합을 받아야 했습니다. 또한 본격적으로 PT 체조가 시작되자 마지막 번호를 붙이지 말라고 그렇게 강조하는데도 꼭 마지막 번호를 붙이는 사람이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처음 육격에 참가하여 긴장하고 정신없는 1, 2등병 사이에서 많이 나올 것입니다. 처음 한두 번은 그러려니 하지만 계속해서 서너 번 이상 마지막 구호가 들려오면 교관이나 조교들보다 우리 교육생들 사이에서 불만에 찬 욕소리가 들려오곤 했습니다. 몇몇 사람으로 인하여 모든 사람이 고통을 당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육격제식에 이어 본격적으로 PT체조가 시작되었습니다. 유격장에서는 이것을 올빼미 체조라고 부릅니다. 1번 높이뛰기부터 14번 팔 벌려 가로닫기까지 모든 동작이 신체적 부조화를 요구하기 때문에 쉬운 동작이 거의 없는 체조였습니다. 첫날 오전 4시간은 고난의 시간이었습니다. PT체조 모든 순서를 조교의 시범과 우리들의 실습을 통해 하나하나 배우면서 그 와중에서 기합받고 구르고 뒹굴고 연병장 뒤편에 선녀탕에 들어갔다 나오고 또다시 PT체조를 하고 구르기를 반복했습니다. 온몸은 땀과 눈물과 선녀탕 물과 연병장 모래로 뒤범벅이 되고 온 신체 발부는 내 것이 아닌 것처럼 덜그럭거렸습니다. 오전 훈련을 거의 마칠 즈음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침부터 날씨가 흐렸는데 제발 비 좀 오게 해달라는 간절한 기원이 통한 것인지 처음에 간간이 내리던 빗방울이 점점 굵어지자 교관은 서둘러 훈련을 마치고 숙영지로 돌아가도록 했습니다. 역시 비가 구세주였습니다. 오전 11시 50분 우리는 오전 일과를 마치고 비에 젖은 생직고를 하고 숙영지로 돌아왔습니다. 졸병들이 젖은 옷을 입은 채 식관을 들고 밥을 타러 가는 것을 보며 텐트로 들어가 유격복을 벗고 수건으로 몸을 대충 닦은 후 전투복으로 갈아입고 잠시 누워 피곤을 달랬습니다. 오늘 추억여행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100.